샌드박스 코인 아실 겁니다. 예전에 10,000원 가까이 올랐던 아주 좋은 종목이죠. 자, 웹사이트를 클릭하면은요. 자, 이렇게 아바타를 만들 수 있다고 뜹니다. 그래서 아바타를 이렇게 만들고 외형은 뭐 바꿀 수도 있겠죠. 바꿔볼까요? 외형 무작위 선택. 외형 이렇게 되고 황소 뭐 이래 되고 이렇게 되고 많이 있네요. 뭘 해야 되지? 까만 친구를 할게요. 자, 어떻게 가입할 거냐고 하면 이메일 클릭하면 되겠죠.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계속 누르고 자, validating your account 해서 만들 수 있고 username하고 패스워드 만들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사람이라는 것도 체크하고 당연히 create account 여기 눌러주시. 자, 여기 이렇게 만들었다고 메시지가 뜨죠. 그럼 이제 저는 자, 첫 번째 보상으로 신발을 주네요. 그럼 신발을 이제 받을게요. 자, 그래서 이제 Play without limits in the metaverse 세상에서 이제 게임을 즐기라는 내용이네요. 그쵸? 가능한 체제가 애플 그림 있는 거랑 윈도우즈 그림 있죠. 나와 있고 next 누르고 자, 이제 게임을 하면 되겠네요. 자, 메타버스에서 다양한 것들을 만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이래 만드시면 되고 customize avatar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내 소유로 이제 둘러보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네요. Customize avatar를 눌러볼게요. 그럼 샌드박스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부터 만들 수 있겠죠. 자, 이 connect your wallet, 지갑을 만들고 뭘 하고 이런 게 나와 있겠죠. 그럼 얘를 통해서 이제 지갑을 만들고 뭘 하고 이런 게 할 수 있나 봐요. 그쵸? 다양하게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것들이 가능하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의 세상이 이제 열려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나중에 만들어 놓고 아마 NFT가 활성화되면서 NFT를 여러분들이 사게 되고 이런 일이 발생하고 이 모든 거래를 비트코인이라던가 아니면 이더리움으로 거래를 하는 그런 세상이 오겠죠. 그럼 이걸 통해 가지고 샌드박스의 확장성이 높아지면 차트상 올라가는 추세가 나오겠죠. 물론 과거의 매물대를 회복하고 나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만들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쭈안.